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어제 방송된 한일톱텐쇼에서 전유진 가수는 방울자매와 함께 서울 아가씨 무대를 펼쳤고 솔로 무대로 인생아 고마웠다 무대를 펼쳤습니다. 이렇게 발랄한 트롯 무대와 함께 감성 장인의 무대를 한 방송에서 극과 극의 무대를 동시에 펼친 겁니다. 이렇게 감성 장인의 무대를 펼친 전유진 가수는 다음 주 예고편을 보면 더위는 시원한 고음으로 날린다는 자막과 함께 녹화 현장에 함께한 현역 가수들이 모두 일어나서 함께 호응을 하는 뜨거운 현장 분위기로 만드는 시원한 가창력의 무대를 펼칩니다. 전유진 가수가 다음 주에 부를 곡은 One Night Only로 뮤지컬 드림걸스의 곡으로 한국에서도 뮤지컬로 공연되면서 너무나도 많이 알려진 곡이지만 시원한 가창력이 필요한 곡인데, 다음 주에 전유진 가수는 장윤정 버전의 One Night Only로 녹화 현장을 뜨겁게 달구면서 전유진 가수의 시원한 가창력을 펼칠 걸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 밖에 다음 주에도 다양한 게스트들이 출연을 합니다. 강혜원 가수도 출연해서 신승태 가수와 듀엣 무대도 펼치고 전유진 가수 옆자리에 함께하는 박현빈 가수도 출연을 하고 요요미 가수와 함께 빈예서 양도 출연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이번 주에 출연했던 환희 가수도 다음 주에 연속으로 출연할 정도로 다음 주 한일톱텐쇼에도 많은 게스트들이 출연해서 현역 가수들과 멋진 무대를 펼칠 걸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는 One Night Only 무대를 펼칠 때는 이렇게 블랙옷으로 갈아입고 댄서들과 함께 폭발적인 무대를 펼칠 걸로 기대가 되는 가운데 예고편 말미에 전유진 가수의 또 다른 하이라이트 장면이 삽입되면서 다음 주 한일톱텐쇼에서는 전유진 가수의 시원한 가창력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무대들이 펼쳐질 걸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극과 극의 다양한 장르의 무대를 펼치는 전유진 가수의 다음 주 한일 톱텐쇼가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